뭐라고 써있냐면 봐봐. 코사인, 코사인 요거 이 제곱은 일단 신경 쓰지 마. 제곱은 뭐 일단 신경 쓰지 말고 요거 좀 정돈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봐봐. 코사인 뭐라고 써있어 이거? 이분의 파이? 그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플러스 x면 당연히 나는 이거를 x의 값으로 변환시켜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가 없어지니까 뭐가 돼버려? 그렇죠. 사인, 사인 x가 되는데 그럼 봐. 여기서 원을 하나 살짝 그린 다음에 이분의 파이에서 x만큼 요, 요 각이 x야. x만큼 왔으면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인 x. 오, 그래요? 그럼 마이너스 사인 x를 이걸 제곱해버리잖아? 그러면 이건 어차피 없어져 버리는 거거든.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야. y는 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사 사인 파이 파이 플러스 x 파이 플러스 x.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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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저분한데 그냥 봐라. 여기서 다시 사인 파이 플러스 x. 그럼 얘는 뭐냐라고 했을 때, 자, 원을 그려봐요. 숑숑숑숑. 여기서 파이 플러스 x. 그러면 x가 되잖아. 그럼 사인 값이 이거면 얘는 이거랑 똑같잖아. 크기는. 그러니까 얘는 사인 x가 되는데 이 부호가 이게 이거 자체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여기까지 좋았어? 그래서 얘가 뭐를 쓰, 얘는 뭘 쓰냐면 마이너스 사 사인 x 이렇게 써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여긴 사인 제곱 x, 사인 x가 있으니까 코사인 제곱 x를 없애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y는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세 배의 자, 사인 제곱 x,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일이잖아. 그러니까 코사인 제곱 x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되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사인 x. 아하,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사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 사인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 그럼 여기서 사인 x를 뭐로 놔버려? t로 놔버리는 거지. 사 그리고 잠깐만요. 조금 올라와 봅시다. 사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삼이잖아. 사로 묶어버리면 이것은 t제곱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반의 제곱 마이너스 삼. <clears throat> 사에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전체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일이 되네. 그리고 마이너스 사. 어호, 끝났네. 가로축 세로축을 썼어. 너 누구니? 네, 저는요 sin x축입니다. sin x축이고요. 이거 얼마? 이분의 일일 때 마이너스 사. 그리고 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으이샤 으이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프가. 끝났죠? 여기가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뭐 여, 여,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 텐데 가장 작은 값은 뭐냐면 마이너스 사라는 게 이미 드러났어. 가장 큰 값은 뭘 집어넣을 때? 그렇죠. x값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 때지. 됐어? 마이너스 <coughs> 아이씨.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 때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지. 이거의 제곱에 사니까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이거는 이는 사니까 이거는 구네. 구 마이너스 사니까 오네. 오. 높이가 오가 되는 거야. 오. 그러니까 이거 원래 그림을 그리면 여기 한 오쯤 돼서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나오는 이런 그림이 될 것 같아. 최대값은 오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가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백사십이에 네, 정답입니다. 산수가, 산수가 맞았다고. 여기까지 할게요.